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인데요. 보시면 등록일 순으로 되어 있죠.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알아보실 때 지금 시세는 어떤지 먼저 도움되시게 올리는 영상이에요. 원하시는 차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살펴볼 차는 기아 더 K9. 첫 번째 보이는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21년식 주행거리 14,000km, 판매 가격 4,599만 원, 현재 상품화 진행 중입니다. 기본 옵션만 설명드릴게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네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죠? 사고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어요. 메모리 시트 보이고요. 키 2개 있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유비오 내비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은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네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죠? 이런 모습 갖추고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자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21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좋죠. 14,000km, 판매 가격이 4,599만 원, 보험 이력도 없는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에요. 상세 정보 한번 살펴볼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출고 시 가격이 7,280만 원이에요. 출고 시 옵션, 프리미엄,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도 좋고 차량 컨디션도 좋아요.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가격이 4,599만 원, 출고 시 가격이 7,280만 원인데 감가가 많이 됐죠. 그런데도 좀 더 싸게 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19만 3천 킬로, 판매 가격 2,070만 원, 2,170만 원. 주행거리가 좀 있어요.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고 후드랑 front fender, 라디에이터 교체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9만 3천 킬로 좀 많아요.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가격은 좋은데 사고는 없어요. 외부 컨디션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이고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어요. 타이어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사고 없이 관리는 잘 되어 있어요. 주행거리가 조금 많죠. 그거 하나 좀 걸리네요. 가격도 마음에 들고 출고시 가격이 7,100만 원, VIP 시트에 선루프까지 옵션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20년식 주행거리 15만 2천 킬로, 판매 가격 2,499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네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20년식에 렌트 이력은 없어요. 근데 이 차도 좀 주행거리가 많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도 양쪽 들어가 있어요. 통풍 열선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이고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네요. 20년식의 주행거리 15만 2천 킬로, 판매 가격 2,499만 원. 연식과 가격은 좋은데 이 차도 주행거리가 좀 있죠. 사고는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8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2,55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가 있네요. 외판 부위 쪽 이런 교체건 있고 인사이드 패널까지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이네요. 주행거리랑 가격, 연식 괜찮았는데 또 사고가 있네요. 외관 모습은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 시트 컨디션이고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네요. walk-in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앞좌석은 통풍 열선 시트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유비오 내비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19년식에 87,000km, 판매 가격 2,550만 원. 이번에는 가격, 주행거리 다 나쁘지 않았는데 사고가 있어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좋은 차 보기가 너무 힘들죠? 자, 이번 차량은 20년식 주행거리 76,000km, 판매 가격 3,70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메모리 시트, 앞좌석에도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head-up display, 사각지대 카메라 이런 옵션 들어가 있네요. 20년식 주행거리 76,000km, 판매 가격 3,700만 원. 이 차 상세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출고 시 가격이 7,885만 원, 출고 시 옵션, VIP 시트, 렉시콘, 스포티 컬렉션 추가되어 있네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20년식에 76,000km, 판매 가격 3,700만 원, 검정색 차량, 이 차는 조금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1년식 주행거리 57,000km, 판매 가격 4,450만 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고 미세 누유 없습니다. 차량 관리 상태는 너무 좋네요. 사고 없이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네요. 21년식 주행거리 57,000km, 판매 가격 4,450만 원. 이 차 상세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출고 시 가격 8,035만 원, 출고 시 옵션 뒷좌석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네요. 거의 50% 감가되어 있죠. 연식과 주행거리, 차량 상태 다 좋습니다. 렌트 이력이 하나 있어요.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16만 8천 킬로, 판매 가격 2,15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가 있습니다. 외판 부위 쪽 교체네요. 도어랑 리어 휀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저렇게 외판 부위 쪽 단순 교체건 한두 개 있는 차량들은 주행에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 대신 가격대가 많이 내려가죠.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유비오 내비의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뒷좌석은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네요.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19년식 주행거리 16만 8천 킬로, 판매 가격 2,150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3,050만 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트렁크 lid 판금 한 건 있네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설치되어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선루프 추가되어 있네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습니다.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어요. 휠도 깨끗합니다. 19년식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3,050만 원. 1인 신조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사고 없어요. 장거리용으로 타셨던 차량이네요. 신차 가격이 8,450만 원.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었죠. 주행거리가 조금 있긴 한데 나쁘진 않습니다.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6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3,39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있네요. 렌트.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 한 건 있어요. 오일 쪽 누유 한 건 있네요. 다른 부분은 불량이나 누유 없습니다. 사고는 없는데 지금 오일 쪽에 미세 누유 한 건 있어요. 외관 모습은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설치되어 있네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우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앞좌석에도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좀 남아 있어요. 휠은 빠진 데 없이 여기 조금 보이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어요. 19년식 주행거리 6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3,390만 원. 주행거리, 가격, 연식 나쁘지 않습니다. 렌트 이력이 하나 있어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렌트 이력 나는 뭐 상관없다 하시면 이 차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790만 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있습니다. 렌트. 사고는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이 있지만 사고는 없는 검정색 차량이고 열선 통풍 앞좌석에 들어가 있어요. 전자파킹 브레이크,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네요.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메모리 시트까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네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이고 듀얼 모니터 설치되어 있어요. 19년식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790만 원. 렌트 이력이 있죠. 근데 가격이 좋습니다. 주행거리도 연식도 나쁘지 않아요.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흰색 차량이네요. 21년식 주행거리 66,000km, 판매 가격 3,451만 원. 용도 변경이 있을까요? 있네요. 사고는 없는데 교체건이 지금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느 부분인지 체크가 되지 않았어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21년식에 66,000km, 3,451만 원. 가격, 주행거리 나쁘지 않습니다. 또 인기 많은 흰색 차량이죠. 렌트 이력이 좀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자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지대 카메라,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앞좌석 시트 컨디션이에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타이어 휠 여기 조금 까진 데 보이네요. 트레드는 많이 남아 있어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이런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21년식의 주행거리 66,000km, 판매 가격 3,451만 원. 가격대나 주행거리, 연식은 좋았어요. 교체건이 한 건 있는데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저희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